토지거래 허가는 이, 이 얘기예요. 토지거래 허가는 지금 여기 등기에 소유자가 갑으로 돼 있고 지금 허가 안 받고 요 계약 맺, 맺어가지고 요 을 앞으로 만약에 소유권 등기가 을한테 됐다고 쳐봐요. 등기가 을까지 넘어가도 이건 무효야. 왜? 효력 규정이니까. 그러니까 어떻게? 그냥 이거 말소를 해버리고 다시 요 소유권은 갑에게 돌아가고 갑은 돈 줘야 돼요. 얘한테 돌려줘야 돼. 이게 토지거래허가 구역에서 허가 안 받았을 때 효력 규정을 어기면 요거까지 무효가 돼버리는 거죠. 자, 근데 중간 생략 등기는 뭐냐면 여기 토지가 있는데 A가 B한테, B가 C한테 요 토지를 매매를 합니다. 그러면 원래 등기가 어떻게 되냐면 A, B, C 요렇게 돼야 돼요. 근데 중간 생략 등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A에서 B, C로 곧바로 넘어가 버린 거야. B는 생략하고. 그래서 중간, 중간, 중간을 생략했다 그래서 중간 생략 등기인데, 이러면은 한 번 B가 빠짐으로 해서 취득세와 양도세를 얘네들이 탈세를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처벌은 받습니다. 근데 처벌은 받는데 A에서 곧바로 C로 넘어간 이 등기는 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 했을 효력 규정을 어겼을 때와 달리 이건 무효였는데 이거는 유효예요. 왜? 왜냐면 이거를 무효로 하고 이 등기를 무효로 말소했다 그래도 어차피 결국은 토지 소유자가 C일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 굳이 등기를 무효로 할 필요는 없고 얘네들은 그냥 처벌만 받습니다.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예요? 어, A에서 C까지 넘어간 등기가 유효네. 그러니까 뭐예요? 처벌만 받고 이렇게 무효로 안 만들어 버리죠? 그러니까 요거를, 요거는 단속 규정에 들어간다라는 거죠. 뭐가? 우리가 방금 봤던 요 중간 생략 등기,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여기 적어놓은 거 있죠? 그냥 한번 보세요. 어, 기억 안 나도 상관없어. 근데 중간 생략 등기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. 나중에 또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요 강행 규정을 어겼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를 봐야 되는데, 여러분 우리 앞에 제한능력자 배울 때 뭘 배웠냐면 절대적 취소, 상대적 취소에 대한 내용을 봤거든요. 자, 그럼 그것과 똑같은 논리로 절대적 무효, 상대적 무효가 나오는데 요걸 교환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. 우리가 제한능력자에서 뭘 배웠었냐면 이제 이걸 배웠습니다. 취소의 이유가 딱 네 가지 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제사, 강차, 이거 나중에 뒤에도 나올 건데 앞에 이런 거 배웠어요. 혹시 기억 안 날 수도 있어, 여러분들. 왜냐면 일 회독 하신 분들은 당연히 뭐 기억 못하는 게 당연할지도 모릅니다. 그래도 희미하게나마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취소가 제사, 강착 중에 만약에 제한 능력자가 B한테 요거를 팔았어.
근데 이 C가 B한테 다시 이 건물을 살 때, 살 때 이 C가 얘네 둘이 제한 능력자와의 거리라는 걸 알았어. 악의야. 몰랐어. 선의야. 얘가 이거 알았죠? 얘는 몰랐죠. 그랬을 때 얘가 무효임을 주장, 무효임을 주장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선의건 악의건 간에 얘 다시 건물 줘야 되고 돈 다시 이렇게 돌려줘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절대적인 취소는 얘가 요 매매 계약을 취소를 하게 되면 제삼자가 악의는 뭐 당연히 돌려줘야 되지만, 그러니까 악의라는 건 뭐예요? 얘네 둘이 제한 능력자의 거래라서 취소거리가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사네. 악의는 당연히 돌려줘야 되지만 이걸 몰랐던 선의의 제삼자, 얘, 얘네 둘이 그냥 이게 정상적인 거래인 줄 알았던 선의의 제삼자도 이걸 돌려줘야 돼? 돌려줘야 된다고요. 제한 능력자와의 거래에서는. 왜? 절대적인 취소는 선의의 제삼자도 보호하지 않죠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습니까? 제삼자가, 제삼자가 대항할 수 없잖아. 취, 소유권을 뺏기죠. 그러면 대항할 수 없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이 A, 취소권자인 제한 능력자는 선의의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죠. 대항할 수 있다는 말은 요걸 뺏어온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들이 대항할 수 있다는 말이 처음 민법 공부하면 잘 와닿지가 않아. 그래서 제가 계속 그래서 반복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. 주어가 누군지를 봐야 돼. 주어가 누군지. 대항할 수 없어. 절대적 취소에는 대항할 수, 대항할 수 없는데 우리가 상대적 취소인 사기, 강박, 착오에서는 만약에